우리 학과에서는 도로, 교량, 상하수도 및 해상풍력 등의 건설에 필요한 전문 지식을 배웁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국가 자격증 취득을 적극적으로 지원합니다.
졸업 후 공무원, 공사, 건설사 등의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해양건설공학과는 국내의 사회기반시설을 책임지는 건설공학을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과거 로마 제국은 도시계획, 상하수도, 도로 및 다리 등을 설계 시공하면서 거대한 로마 제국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지구를 조각하며 인류 문명을 건설해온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학문을 배우는 곳이 바로 해양건설공학과입니다. 학과에서는 해양 특성화에 부합하는 교과목 편성은 물론 협동심과 단합을 중요시하며 전공 동아리, 멘토링, 현장 견학, 승선 실습, 전공 자격증 특강을 운영해서 학생들에게 보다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성화 분야로는 해양 레저 산업 관련 일반 조종면허, 요트 조종면허, 수중 조사 실습 자격증 취득 지원과 학과 경진대회를 진행하여 학생들의 경험과 해양 활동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해양건설공학과를 졸업한 후 진로 분야는 공, 공무원, 공기업 및 민간연구관, 종합건설사, 종합엔지니어링 등이 있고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공무원 공기업 취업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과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으며 학년별로는 일 학년 수중조사 실습, 안전교량 만들기, 이 학년 승선 실습, 삼 학년 콘크리트 강도 테스트, 사 학년 전공 자격증 특강 및 캡스톤 디자인 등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